안녕하세요. 헷갈리는 제도, 놓치면 손해보는 정보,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지식해체쇼입니다. 여러분, 일 차 민생소비쿠폰 잘 받으시고 다 사용하셨나요? 저도 편의점이랑 마트 갈 때 요긴하게 사용했는데 너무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이제는 이 차 소비쿠폰이 추가 지급되는데요. 지난 일 차 민생회복 정부지원금 접수율이 구십칠 퍼센트를 기록한 만큼 이번 이 차 지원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채널에서도 소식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 하나만 보시면 헷갈리는 부분까지 싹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신청 기준, 제외 대상, 지급 금액, 일정은 물론 이번에 달라진 사용처 확대와 군 장병 소비쿠폰 개선까지 한눈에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원 대상을 한번 볼게요. 이번 이 차 소비쿠폰은 전 국민에게 지원되었던 일 차와 달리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지원됩니다. 기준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 이하 가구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가구원 수별 월소득 기준을 보시면 일 인 가구가 약 오백이만 원, 이 인 가구가 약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가 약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가 약 천이백팔십만 원, 오 인 가구 약 천오백오만 원, 육 인 가구가 약 천칠백삼십만 원 이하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가구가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지급 제외 대상을 한번 볼게요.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 초과거나 재산세 과세표준 합산액이 십이억 원 초과라면 제외됩니다. 즉, 단순히 월소득뿐 아니라 자산 보유 여부도 영향을 주는 거죠. 특례 적용 대상이 있습니다. 소득 상위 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예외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층, 취약계층 일 인 가구나 자녀 교육비 부담이 큰 맞벌이 가구는 특례 적용을 받습니다. 단순히 소득 기준이 아니라 실제 생활 부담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이번에는 지급 금액 및 일정을 한번 볼게요. 그럼 실제로 얼마를 받았고 이번에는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일 차 지원금에 이어 이 차로 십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일반 국민은 총 이십오만 원을, 차상위 한부모 가구는 총 사십만 원을, 기초수급자는 총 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일 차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혹 아직 신청 못하신 분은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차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이고 사용기한은 일, 이 차 모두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즉, 일 차와 이 차 신청기간은 다르지만 사용기한은 양차 모두 십일월 삼십일까지이니 확인해주세요. 신청 방법을 한번 보면 아직 추가 소비 쿠폰의 정확한 접수 방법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지난 일 차 민생소비 쿠폰의 지원금 사례를 보면 이번에도 비슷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신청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가능한데요. 온라인은 카드사 홈페이지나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 그리고 앱, 콜센터, 에이아르에스 등록이 가능하고 오프라인은 제휴은행 영업점, 주민등록 주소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구체적인 절차는 정부가 구월 초 최종 발표 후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에서는 사용처가 크게 늘어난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농어촌 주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육백오십사 개의 하나로마트와 이백삼십 개의 로컬푸드 직매장이 새롭게 사용처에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도서·산간 등 소비 쿠폰 사용처가 부족한 농어촌 지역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면 지역에 있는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을 소비쿠폰 사용처에 새롭게 포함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군 장병들은 주소지 주민센터에서만 신청하거나 나라사랑카드로 피엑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 차 지급부터는 복무지 인근 주민센터에서도 신청 가능하고 그 지역 선불카드로 받을 수 있어 외출 외박 때 인근 상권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이 차 민생소비쿠폰, 단순히 십만 원 추가 지급뿐 아니라 사용처 확대와 군 장병 편의 개선까지 반영됐습니다. 놓치면 손해이니 특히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을 꼭 확인하시고 해당되신다면 신청 기간 안에 바로 접수하세요. 최종 확정 소식은 구월 초 발표 예정이니 새 소식이 나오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헷갈리는 제도, 놓치면 손해보는 정보, 지식해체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